안녕하십니까? 무곡이 달입니다. 이번 영상은 바이오 화자드 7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라스키라스키 헤이 베이비. 아이구야. I just wanted to send a quick hello and I love you. Oh, good news. I'm going to be coming home soon. Yay! Oh, I cannot wait to be done with this babysitting job and come home to my loving husband. I miss you. Oh, I gotta get back to work. I love you, Ethan. I miss you so much. I'm sending tons of kisses. Bye, baby. Wonder. Oh, you were right i did lie to you i shouldn't have all i can say is that if you get this stay away ah shit Fuck. Fuck! Fuck! 이 게임 뭐 무서운 게 아니고 더러운 게임이니까 진짜 아우 소임미 식거린다 우리 집에 옆에 있는 우리 집사람도 막 아우 회산한다 막. 새끼들 물을 남아도나 물을 똑바로 잠가야지 아우 영인이 뭐서읍시오 vr 안 합니다 vr 있어야 v r 을 하죠 아, 내씨 네, 까마귀 아이가. 아우 씨, 다다다다다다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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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laughs> 아우 씨, 들보라 <드르블라>, 진짜. <laughs> 안 그래, 지금 속이 안 좋구만. 아직 다안나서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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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지 마! 열지 마! 안 볼래! 안 볼래! 안 볼래! 시청 아, 아, 좀저 까마귀 대가리 같은데 아, 에 아, What do you see? What is it? 아, 아무것도 없다 내려온나 아무것도 없다 내려온나안보면 되지 그래. 안보면 된다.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Come on. 웃겨, 새끼네. 와우, shit. 만 움직인다. 뒤꿈치가 떴는데 뭔데? 이만 죽었다. 피 흘리고 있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누가, 나타났다, 누가 나타났다, 누가 나타났다. 이거 뭔데? 이게 뭐냐고? 와, 또 제일 싫어하는 것도 시키네. 이또 물속에서 내, 이 바다 깊은데도 별로 안 들어가는데. 드러은건다 시키네. 물을, 물이라도 깨끗하던가. 잠수가 되나? 아 개똥물 진짜 아이씨물에서놀을것 같아 근데 좀비도 귀신도 숨을 쉬어야 되지 않나? 물속에 있을 수가 없잖아 이게 떨어지는 거. 아, 근데 그건 거품 소리 두두두 난다. 역시 이 게임은. 아유! <laughs> 네가 왜 놀랐냐고? 네게에 놀랐잖아 임마. 모찌도 놀랬네. 니가 놀랄게. 지금 모찌도 놀라지. 니가 놀라냐고. 이 옆에서 보지마아니 때문에 놀란 거다. 나 원래 안 놀란다고. 아, 내 네, 진짜. 이게 진짜 저는 놀랄 게 아니었어요. 아, 씨, 목뒤 땡긴다. 맞네. 놀랐지. 반갑다. 이런 거는 전혀 놀라지. 뭔데 뭐, 공격할 수 있나? <목소리> 우 와, 또무섭다 Wait, wait. 할 수, 할 수, 할 수. <laughs> 와, 미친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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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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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a, stop, 아, 아, 이 보지 마. 사랑한 여자를 죽인 거야. 오케이. 불다 들어왔다. 이러면 2층 리프트가 사용이 된다는 거지. 하! Oh. Oh. It's okay. i t 뺍뺍뺍뺍 뭔데요? 빼 오오오오오 년 어떻게 빼 어떻게 빼 어떻게 빼 어떻게 빼냐고! 가르쳐줘지튜트리얼튜트리얼튜트리얼 미쳤다야 뭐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아니 원래 공부 게임 이었나 누가 이런 게임 하지노 어째 어째 약 발라 약 발라 약 발라 약 발라 아니 약 발란다고 이게 약이 발라지나? 이 게임 진짜 욕을 하고 싶네 진짜 진짜 지랄 같은 게임이네 진짜 아니 씨발팔 잘렸는데 이게 약으로 약을... 아니 이런 거 어디 있냐? 저 어디? 아, 네, 참 그래도... 아, 이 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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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뛰잖다이 뭔데? 사랑하지 마! 라 와, 씨! 이 게임, 이 게임, 조졌다, 진짜! 이 게임, 진짜, 조졌다! 나, 이거, 더 이상 못하겠어, 진짜! 우제라고, 여기서! <놀람> <놀람> 보지마라고 오우 딩보기개뿔아 이게 진짜 What the hell? 로진, 샨, 슬픈, It's time for supper. Who... who are all you people? Where's, Where's me? Eat it. It's good. Dumb son bitch wouldn't know good if it hit him. Oh, yes. boy's got to eat. he got to have his supper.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laughs>